아니, 갑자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민가족TV 여러분, 저는 분홍목사 홍융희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게스트 한분 모셨는데요. 여러분, 지난주 제직 수련회 둘째 날 너무 좋으셨죠? 성령의 사람들, 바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전해주신 강사 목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창원중앙교회 이광훈 목사입니다. 네.
네, 아, 목사님 너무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저희들이 각 가정마다 정말 성령의 불이 막 임했습니다.
아이고.
아, 정말 넥타이도 빨간 넥타이 <laughs> 메고 오셨는데 너무너무 좋았고요. 혹시 이번에 그 오시라는 전화 받고는 어떤 혹시 좀 기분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먼저 제 길을 좀 의심했습니다.
<laughs>
솔직히 너무너무 부담이 됐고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교회에서 정말 최고의 강사로 유명하신 우리 홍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 제가 강사로 간다, 정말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목사님과 또 당에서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직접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 목사님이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오늘 진심이신 거 맞죠?
예, 그렇죠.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입니다, 진심. 네.
혹시 저희 성민교회를 그 전부터 좀 아셨어요?
네, 저는 제가 이제 서울에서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우리 성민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평북노회, 저도 그 같은 노회여서 예, 우리 성민교회에 대한 소문을 많이 익히 알고 또 듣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렇군요.
네.
저희 교회가 밖에서 볼 때는 어떤지 좀 궁금해요. 저희는 늘 안에서만 보니까.
네, 성민교회 그러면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고 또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그런 교회이고 다음 세대를 위하여 많이 투자하는 그런 교회로 널리 널리 지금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 성민교회에 와서 좀 많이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큽니다.
아, 네. 네. 상당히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감사한데, 특별히 그러면 최근에 저희 교회가 좀 여러 가지를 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좀 인상적이었다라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
네, 제가 참 이게 감동을 받은 것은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이렇게 손편지를 쓰셔가지고 그 문고리 심방을 했다는, 예, 거기에 대해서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정말 감동이 되었고, 제가 이렇게 감동이 되었는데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얼마나 감동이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깊이 해봤고요.
네. 문고리 신방. 예. 네. 아. 네. 네. 네.
또, 이게 종교개혁 기념특강, 저도 이렇게 들어봤지만 너무너무 유익하고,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 참 행복하시겠다라는 생각이, 예, 들어봤습니다.
네. 아, 들어보셨군요. 네. 야, 정말 루터가 던진 10가지 질문이 이번에
그래서 오늘 저도 설교에 루터가 나온 거죠.
그러게 말입니다. 아, 어쩐지 네, 루터가 나오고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좀 겹치나 했는데 겹치지는 않았고, 오늘 너무너무 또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문고리 심방도 그렇고 종교개혁 특강도 그렇고 사실 코로나였잖아요.
예. 예.
코로나 상황에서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더 은혜가 있었다는 참 너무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창원중앙교회도 많은 장점이 있는 걸로 저희가 알고 있어요. 혹시 목사님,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다, 예, 하실 만한 뭐 좀 이렇게 정말 귀하게 많은 일들을 또 하고 계시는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도 이제 창원중앙교회 온 지 이제 1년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 교회도 창원 땅에 있는 다음 세대들을 품고 양육하는 그런 교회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실천 목표가 있고요.
다음 세대.
또 지역사회를 품고 또 치유하는 교회로, 또 세계 열방을 품고 선교하는 교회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목회 지침을 가지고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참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예.
예, 저희 교회와 중앙교회 함께 다음 세대를 또 세워가고 있고요. 또 지역사회를 살려내고 있고 또 말씀으로 다져지고 있고, 네, 참 서로 좀 지역을 책임지면 좋겠습니다.
네.
예, 부산 저희가 맡을 테니까 <laughs> 창원을 맡아주시고, <laughs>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예. 창원은 저희가 맡겠습니다. 예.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그러면 이제 끝으로 저희 성민교회에게 한번 응원의 메시지 좀 딱 주신다면 어떤 교회로 성장하면 좋을까요?
예, 지금 뭐 다음 세대를 책임지고 또 다음 세대를 품고 이렇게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지금도 그러하지만 우리 성민교회가 정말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사역에 있어서 선두주자로 지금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으니까 그 역할을 좀 잘 감당해 주시면 창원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수많은 교회가 정말 다음 세대를 책임지고 다음 세대를 활성화하는 일에 함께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가져봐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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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도 힘이 생깁니다. 예, 외로웠는데 이렇게 함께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은 이제 우리 모두의 사명이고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여러분, 함께 우리 성민가족TV와 함께 온 가족을 살리고 온 세대를 살리는 일에 함께 우리 힘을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 인사드릴까요?
예.
네, 다음 방송 때 또 만나 뵙겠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도요. 저도요.
축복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어요.
아, 야, 뭐.